맘 식사성.
어머, 너무 예술이네요. <laughs> 세상에.
그게 뭐야?
갈비찜에다가 생선 구이도 있고.
아, 갈비찜?
아우, 잘 나오네.
갈비찜은 이쁜 병에 이쁜 파색.
어머, 세상에.
식사 맛있게 하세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Bon appétit.
Bon appétit.
Bon appétit.
음.
이 호박죽도 맛있다.
아이고, 배고파.
음.
음. 관자가 아주 맛있다. 음? 관자, 가위바위가.
음. 너무 맛있네요.
진짜 맛있겠다.
음. 어, 오늘 너무 귀한 시간을 보내게 되고.
그러게 말이야. 음.
사실 내가 오늘 이것 때문에 삼십 년 전에 언니하고 결혼한 거야.
어, 알았구나, 다.
아니, 이, 이, 이거 아니었으면 내가 안 했지.
안 했어.
맞아.
잘 통해. 무슨 말을 해도 좋아하셔.
아빠 엄마도 사실 그 결혼한 그 생활 속에 굉장히 좀, 좀 해프닝이 많았고.
그렇지. 음. 결혼식을 우리가 한 거는 이민자로서 이제 결혼식이니까 뭐 아는 사람들도 많지도 않고.
음.
그래서 교회에 그 채플이 있었어. 한 이십 명, 삼십 명 들어가는. 음. 그런 데서 목사님 모시고 아주 그 간소하게 결혼식을 거기서 올렸지.
음. 음.
지인들이 한 이십 명 정도.
스몰 웨딩이네.
우리 같이 간소하게 결혼식 한 사람은 별로 많지 않을 거야.
음.
음.
그럴 거야.
그럼.
와.
와, 진짜 아름다우시다.
이야. 아유, 이뻐라.
어.
음.
음. 와.
아, 좋다, 보기가.
음. 너무너무 좋아요.
사실 참 재밌는 게 유성이 아빠 처음에 만났을 때 이런, 이런 날이 상상이 아, 안 되는 날이고
그렇지.
음.
내가 그때 상상이 음. 안 되는 게 나는 그냥 착한, 착한 치과 의사가 되려고 그랬어.
음.
어.
그러니까 공부하고 그냥 내가 가야 될 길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아, 그대로다.
음.
처음에는 너무 화가 났었어.
음, 음.
아깝고. 아니 내가 지금 가야 될 길이 있는데 내가 이 한 남자 때문에 가야 될 길을 못 가고 있다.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힘들게 공부한 것들은 갑자기 너무 아까울 수 있잖아.
음.
그럴 수 있죠.
그치.
유성 아빠도 나한테 준아, 혹시 한 우리가 삼 년 뒤에 다시 결혼하면 어떨까?
음, 음.
음.
오.
다 준이는 학교에서 해야 될 거 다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결혼하자.
어.
그래서 나는
음. 음.
감사합니다.
음, 음.
너무 깜짝 놀래, 너무 행복해서 내가 오빠, 그, 그래도 될까요? 그러니까 유성이 아빠가 나를 쳐다보면서 그게 얼마나 위험한 얘기인지 아나? 준아? 우리의 만남이 얼마나 소중한 만남인지 준이 몰라? 이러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나를 테스팅을 한 거야. 빨리 그 생각 버려야지.
니, 니네가 리마인드 웨딩을 할, 할 뻔했구나.
그때 내가 만약에 가게 됐으면 돌아오지는 못하는 거를 내가 알았지.
그렇지, 그렇지.
직감한 거죠.
근데
음.
나는 언니의 입장에서 내가 다시 살아보는 게 한 십 년 돼.
음.
그러니까 모든 입장의 생각을 언니의 눈으로, 언니의 마음으로, 그거를 생각해서 언니가 처음 캐나다 떠날 때를 생각하니까
어, 응. 응.
못 견디게 힘든 거야.
음. 유성이 아빠가 참 이게 신기하더라고. 지금 나의 입장을 자꾸 알고 싶어 해.
어.
자꾸 물어보고.
음.
음.
그리고 내가 다 기억하지.
음.
왜? 나는 내 인생에 이거보다 더 충격적인 그, 그 경험이 없어서.
음, 그렇지. 맞아.
그거를 하나하나를 얘기하면 못 견뎌.
음.
그러니까 눈물이 막 생기는 거야.
음.
어.
그랬었구나.
나를 생각하고 또 daddy mommy의 이제 그 하나밖에 없는 딸을 보내는 그런 과정을 생각하면
음. 음.
응.
본인이 못 견뎌.
음. 음.
아. 대한민국 저때 최고의 화제였어요. 네.
와.
아유, 참 처음에 그 하- 한국에 와서 결혼한다고 그럴 때는 좀 무너지는 것 같았죠, 마음이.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전화 한 번 건다는 게 굉장히 힘들었다고요.
맞아요.
장거리 전화 걸고. 어, 그래도 딸 하나인데, 아유, 이게 한국에 가서 또 살게 되겠구나 하는 걸 생각할 때, 그 당시에는 굉장히 그 여러 가지로 그 타치되는 게 많았었죠.
음.
아.
근데 나는 결혼을 했는데 세상에 한국이 너무 무서워, 나에게.
음. 너무 낯설고.
음,
너무 낯설고 내가 내가 있을 곳이 없어.
그렇지.
음.
그렇지.
내가 엄마 아빠를 되게 많이 의지를 하고 엄마 아빠한테 모든 거를 다 얘기했던 그 외동딸인데 음. 갑자기 결혼하니까 그 한 말도 못 하겠더라고.
음, 못하겠다.
음. 하지 못해. 왜냐면 그렇게 되면은 엄마 아빠가 천 번 죽을 것 같아.
그렇지. 음,
그때 제가 오늘까지 잊지 못하는 게 임백천 씨께서 저를 인터뷰하는 방송이 있었는데 임백천 씨께서 저한테 가장 물어보면 안 되는 질문을 저한테 물어봤어요.
음, 음,
첫 번째 질문.
저런.
<laughs> 강주은 씨, 지금 부모님은 보고 싶지 않은가요? 이렇게 딱 물어봤어요.
아.
음. 그 순간에 내가 온 나이아가라 폭포 물이 눈으로 막 쏟아 나올 거라고 생각하면서 막 올라오는데 내 목구멍에 커다란 공 하나가 삼키지 못하게 되더라고요.
음,
내가 그거를 꼭 참고 부모님 생각이 안 나네요. 너무 즐겁게 지내고 있어서요. 이 얘기를 했어.
음.
새댁 강주은 씨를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강주은 씨가 멀리 저 가족들하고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가족이 그리운 점도 있겠고 본인은 혼자 막 바쁘게 돌아다니고 그래서 좀 외롭고 속상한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아, 좀 있긴 있었죠.
네.
근, 그러나 어, <laughs> 거짓말 자꾸만 하려고 그러니까 둘이서 땀이 많이 나네요.
그러나?
<laughs> 너무 행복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그러면 강주은 씨가 속상해하는 면이 있어요?
아이, 어떻게 안 돼요.
아,
어디 차 타고 가다가도 이렇게.
아.
Mom, Dad, 나 사실은 한국에 지금 살면서 많이 무서워.
음,
여기 살면서 많이 불편해. 많이 낯설어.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난데 음.
할 수가
하지 못해.
못하겠다. 오늘 처음 하는 거죠, 결국은. 처음에 어렵게 에, 한국 생활을 한다는 건 저는 그렇게 생각을 못 했었어요. 지금 아까 얘기를 들으니까 아주 좀 뭉클하더라고요. 아, 그렇겠구나. 그 더구나 어린 나이에, 뭐 어린 거죠. 뭐 스물세 살이니까.
음.
더구나 한국의 언어도 잘 통하지 않는 한국에서 결국은 내가 하-, 캐나다에 가서 처음 사는 거나 꼭 같은 거거든요.
맞아.
주위에 아는 친구들도 많은 것도 아니고.
맞아.
그러니까 얼마나 외롭고 굉장히 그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이 오더라고요.
아휴.
난 정말 다행인 게 그 여인이 이 남자를 너무나 의미 있게 이 사람을 바꿔놨어.
아.
마치 미녀와 야수처럼.
음, 음,
모든 걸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줬어. 근데 그거를 가르쳐주려고 가르쳐준 게 아니라 그 야수의 마음을 항상 이해를 해준 거야.
음,
음.
그 비스트가, 그 야수가 그 테이블에서 식탁에서 포크 나이프가 있고 스푼이 있는데도 그냥 스프를 그냥 이렇게 마셨다고. 쓸 줄 모르니까. 이게 창피한 줄 몰랐어.
음,
근데 거기서 맞은편에 앉아 있었던 준이라는 벨은 야, 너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라고 했으면 이 비스트가 좀, 좀 자존심 때문에 아마 일어났을 거야. 근데 거기서 어,
창피했었겠죠. 어.
음,
벨이 숟가락을 내려놓고 같이 이걸 마시는 거야.
어. 와.
내가 너를 같이 할게.
음, 음,
음흠.
언니는 삼십 년 평생 나한테 그렇게 같이 했어.
음,
그래서 나를 바꿔놓은 거야.
Power of love입니다, 진짜. 음, 음.
와우.
아, 봅시다.
네.
음. 근데 민수가 하는 걸 가깝게서 쭉 보았잖아.
음.
진짜 그런 건 처음이지.
처음이지. 어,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는 게 너무 타치되는 게 많고, 저녁에 들어올 때는 또 아빠, 엄마 뭘 좋아할까 해가지고 시장에 둘러서 좋다는 거는 다 사다가 아, 네, 일로 와서 이것 좀 먹어보자고.
음.
그럴 때마다 뭉클뭉클 하더라고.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 환경에서 자라보질 못했으니까, 살아보질 못했으니까, 어, 그, 그런 걸 처음 봤기 때문에
우리에게 대단한 선물을 주셨어.
그런 큰 선물을 받았지.
어, 우리 민수 정말 보물이야.
음,
이야.
어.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또 준이도 보물이고, 음, 우리가 두 보물을 가졌어.
음. <laughs>
어.
감사합니다, Mom.
저런 얘기를 듣다니.
나 민수한테 뽀뽀 한번 해줄게.
가- 감사히 생각한다.
와우.
음.
장모한테 받는 뽀뽀.
<laughs> 맘이가. Thanks, Dad.
아이.
<laughs>
Thank you, Dad, Mom.
너무 고맙게 생각한다고.
Yeah. 오늘 좋은 Remind Wedding 너무 멋진 기록으로 같이 짠.
잘 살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살겠습니다.
네, 네,
우리 옆에 영원히 계셔 주세요.
네.